중학교 일 학년, 자, 우리 일차식과 그 계산 문제 중에서 지금 덧셈 뺄셈 공부할 차례인데, 자, 우리가 앞에서 숫자와 일차식의 곱셈 배웠었지, 그치? 자, 분배법칙을 통해서 괄호를 열어준다 라고 얘기했어. 자, 그런 어, 분배해주는 식을 두 개 붙여놨다고 생각하면 돼, 사실은. 자, 여긴 덧셈이고 요 문제는 뺄셈인데, 자, 그래서 이렇게 괄호를 일단 열어서 동류항을 찾아줘야지 식을 간단히 해줄 수 있단 말이야. 자, 여기 아무것도 없는 건 일이 있다고 생각하고 열어줘도 되고, 덧셈이잖아. 여기 플러스가 숨어 있는 거잖아. 그럴 때는 그냥 신경 쓰지 않고 가로 열어서 써주면 돼. 그래서 오 엑스 플러스 칠 하면 되고, 자, 여기는 플러스가 숨어 있는 거잖아. 자, 이렇게 분배해주면 플러스 삼이 육 엑스가 되는 거고, 자, 플러스와 마이너스를 곱하니까 마이너스가 되고 삼, 육, 음, 열여덟. 자, 이렇게 되겠지? 이렇게 해준 다음에 동류항을 찾아서 동류항끼리 더해주면 되는데, 자, 오 엑스와 육 엑스. 자, 동류항끼리 계산할 때 우리 앞에 있는 정수와 유리수처럼 계수를 덧셈해주면 된다 그랬는데, 자, 부호가 같기 때문에 더해주고 공통부호를 붙여서 음, 플러스 십일이지만 그냥 십일 엑스라고 쓰면 되고, 자, 플러스 칠과 마이너스 십팔은 상수항도 동류항인데 부호가 다르잖아, 그치? 자, 그러면 빼주고 큰 쪽 부호를 붙여, 큰 쪽 앞에 있는 부호를 붙여주면 되겠지? 자, 이렇게 답이 나오는 거지. 자, 두 번째 있는 문제는, 자, 이렇게 분배를 해서 가로를 열어주는데 여기 플러스가 숨어 있는 거니까, 자, 플러스와 마이너스를 곱하는 거잖아, 그치? 자, 그래서 마이너스. 자, 부호가 굉장히 중요해. 사, 이, 팔 엑스. 자, 이렇게 해주면 플러스 플러스니까 플러스 사, 일은 사 이렇게 주면 되고, 자, 여기도 마이너스와 이렇게 플러스 x를 곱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플러스라서 부호는 마이너스가 되고, 자, 삼 엑스가 되겠지? 자, 삼 엑스 마이너스 마이너스를 곱해주는 거라서 플러스가 되면서 삼, 삼, 구 이렇게 되겠지, 그지? 자, 그러면 동류항을 찾아서 동류항끼리 앞에 있는 계수를 가지고서 정수와 유리수처럼 계산해주면 되는데, 자, 부호가 같기 때문에 더해주고 공통부호를 붙여주면 되고, 자, 상수끼리도 동류항인데 부호가 같기 때문에 더해주고 공통부호를 붙여서 십삼. 자, 이렇게 되겠지? 자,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자.